네, 안녕하세요. 손가락 랭킹 tube입니다. 제 채널은 원래 실사용 제품에 대한 리뷰를 하는 채널인데요. 이번에는 제가 지금 재밌게 보고 있는 미스트롯 프로그램에 대해서 한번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먼저 미스트롯을 재밌게 본 팬으로서 나름 개인적으로 순위를 top5 예상해 보았습니다. 아직 제1회 2회만 방영되고 시청되었지만 이 중에서 예상한 순위고요. 이전 미스트롯 1에서 재미삼아 예상해 본 순위가 약 한 80% 정도 적중한 경험이 있어서 이번 미스트롯2를 top5 미리 예상해 봤습니다. 이건 순전히 개인적인 견해임을 참고해 주시고요. 재밌게 시청해 주셨으면 합니다. 네, 손가락 랭킹 5 윤태화 31살이고요. 현역 B조. 제 손가락 랭킹 점수 평점은 10점 만점에 9.5점입니다. 12년차 트롯 가수고 어머님이 이전에 이성경님이라고 가수였다고 합니다. 최근 어머니가 뇌출혈로 쓰러져서 아픈 어머님을 위해서 이번에 노래를 하고 싶다고 했고요. 무명의 서러움을 한 번에 떨칠 것 같은 가수라고 생각되네요. 이번에 경연 노래는 노래 곡목은 님이여를 불렀고 장점으로서는 성량이 최고고요. 호소력이 좋았습니다. 그리고 목소리에 대한 안정성이 좋았고요. 단점이라면 앞으로 계속 경연이 될 때 단계 단계마다 댄스라든지 이런 퍼포먼스를 보여줘야 되는데 이 부분이 약간 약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다음 손가락 랭킹 순위 4 나비 35세고요. 이번에 왕년부에 출전하였고 손가락 랭킹 점수 평점은 10점 만점에 9.6점입니다. 13년차 발라드 가수로서요. 여러분들이 잘 아실 수도 있는데 나 오늘 집에 안 갈래 등의 여러 개의 히트곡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 임신 12주차라고 예비맘이라고 고백을 하였습니다. 노래를 들어볼 때 의외로 트롯에도 굉장히 잘 어울리는 보이스를 가졌습니다. 그리고 노래 제목, 이번에 경연 노래 제목은 최고다 당신. 그리고 장점으로서는 트롯 리듬감이 탁월했고요. 가창력이 상당히 좋았습니다. 단점으로는 앞에서 언급했던 것과 같이 지금 초기 임신 단계여서요. 단계 단계별 체력적인 부분이 고려되어집니다. 네. 다음 손가락 랭킹 순위 3, 전유진 15세. 이번에 중고등부에 출전하였고요. 손가락 랭킹 점수 평점은 10점 만점에 9.80점. 예, 각종 트롯 경연 프로그램에서 다수 우승을 차지한 트롯 천재 신동이죠. 말이 필요 없는 트롯 천재, 명불허전이죠. 어린 나이에도 다수 경연대회에 우승할 정도로 실력이 출중했습니다. 이번에 경연 노래로서는 서울가 살자, 장점으로서는 안정감과 음색이 단연 으뜸이었고요. 단점으로서는 어린 나이와 대형 무대 경험이 적어서 어떻게 극복할지가 관건이었습니다. 네. 그리고 손가락 랭킹 순위 2, 영지 40세. 이번에 왕년부에 출전하였고요. 점수 평점은 10점 만점에 9.85. 2003년 버블시스터로 데뷔를 하였고 데뷔 18년차 가수입니다. 여기 마스터 임영웅 씨의 10년 전 교수님이었고, 이번에 제자가 마스터, 교수가 경연 가수로 된, 거꾸로 된 상황이 되었고요. 경연 노래는 내 하나의 사랑은 가고를 불렀고, 장점으로서는 노래의 애절함과 약간 허스키한 성향이 있었고, 그리고 가창력은 최고로 좋았습니다. 근데 단점으로서는 정통 트롯에서 강한지가 약간의 의문이 들었습니다. 실력 자체로 봤을 때는 거의 원탑급입니다.
네, 그리고 대망의 손가락 랭킹 순위 1, 홍지윤 26세 아이돌 부고요. 걸그룹 연습생 출신으로 믹스나인 오디션 프로그램에 출전해서 트로트로 예선전 노래를 부르는 특이한 경우가 있었습니다. 부상으로 공백 기간이 있었다고 하고요. 비주얼로 볼 때 센터를 맡을 정도로 미모가 출중해 보입니다. 경연 노래로서는 엄마 아리랑을 불렀고요. 장점으로서는 외모라든지 실력 제일의 센터, 그리고 국악 베이스로 한 기본기가 탄탄하고 음색이 상당히 좋았습니다. 단점으로서는 트롯에 대한 무대 경험이 그렇게는 많지 않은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제가 보기에는 단계 단계별 성장성이 굉장히 많이 발전하고 성장성이 있을 것 같아서 top1으로 한번 뽑아봤고요. 점수 평점으로는 10점 만점에 9.89 이렇게 제 나름대로 한번 매겨봤습니다. 네, 이렇게 제 나름대로의 손가락 랭킹, 특히 최근 트롯 열풍에 대한 관심이 많죠. 예, 그래서 제 나름대로 한번 재미삼아 이렇게 랭킹을 매겨봤습니다. 네, 오늘도 손가락 랭킹 tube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손가락 랭킹 튜브였습니다.